안녕하세요, 실력과운입니다. 오늘은 십오 점 육 패치 여러분들한테 요약해서 알려드리고 어떤 덱들이 좋아질 것 같고 어떤 덱들이 안 좋아질 것 같은지 meta deck tier list 예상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조우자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물모로 조우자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말해서 운빨이었죠. 삭제가 됐습니다. 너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수정 갬빗이 너프를 받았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late 수정 갬빗의 핵심이었던 사 스테이지 이제 배율이 너프를 받았습니다. 삼 다시 육부터 연패를 탄 후에 삼백 스택을 받는 그러한 전략은 조금 힘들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칠 수정이 너프를 받았습니다. 소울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상징이 있을 경우에 팔 레벨 구간이 너무 강력했죠. 그렇기 때문에 육 그리고 팔 소울파이터가 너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칼리 일, 이성이 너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까지 큰 너프는 아니어서 그대로 아칼리는 일 티어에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은 별수호자입니다. 별수호자 같은 경우에는 뭐 루덴이 삭제되고 각종 파워업, 증강 또 추가로 너프를 받았는데, 그거 말고도 이제 별수호자 에이피 데미지 핵심이었던 자야 그리고 징크스의 이제 패시브 이러한 부분도 너프를 받아가지고 이전 패치 같은 경우에는 팔 레벨에 징크스가 거의 가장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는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대메크가 너프를 받았습니다. 오 거대메크가 버프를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칠 거대메크가 안되면 삼 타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오 거대메크는 여전히 큰 의미가 없고요. 칠 거대메크 삼 타의 데미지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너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버프로 넘어가겠습니다. 결투가가 버프를 많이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갱플랭크 버프 큰 의미 없죠. 우디르 주문력 버프 큰 의미 없죠. 애쉬 공격력 삼 버프 의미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애쉬 스킬 피해량 약간 버프 의미가 없진 않습니다. 하지만 애쉬 스킬에서 공속 계수가 삭제가 된 후에 지금 애쉬 티어가 원래 낮았기 때문에 이 정도 버프로는 결투가가 티어 덱으로 올라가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심지어 버그 수정을 통해 너프를 받았죠. 그 다음은 오코스트들 버프입니다. 기본적으로 오코스트의 포지션은 메인 캐리보다는 조합을 마무리 짓는 그러한 역할을 많이 해왔죠. 하지만 이번 패치로 인해서 메인 캐리로 좀 써봐라, 이러한 의도 같습니다. 리신이 버프를 많이 받았습니다. 리신이 처형자 태세일 때 마나통이 매우 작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스킬을 굴리면서 스턴을 넣는 역할을 했는데, 그러한 씨씨 지속시간은 너프가 됐지만 다른 모든 면에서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처형자 리신의 캐리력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리신 전쟁기계도 단일 피해량이 늘어나서 원탱은 뚫거나 아니면 앞라인을 뚫는데 더 데미지가 빠르게 누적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은 세라핀 버프입니다. 세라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도 버프를 한번 받았어가지고 구 레벨의 요새 조합 아니면 헤비급 조합 이런 조합을 할 때 추가하면 데미지가 아주 강력했는데, 버프를 한번 더 받아서 그러한 조합들에 추가됐을 때 더욱더 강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은 트페입니다.
트페 같은 경우에는 좀 유의미한 에이디 buff가 있고요. 이럴 경우에는 트페가 이제 구인수 템트리를 탔을 때 메인 캐리로서의 역할을 잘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요네도 버프를 받았습니다. 자이라 후방식물이 버프를 받았습니다. 이래서 육요새 조합이 조금 티어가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조정입니다. 룰루의 유닛수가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는 룰루가 유닛수를 공유합니다. 따라서 누군가 람머스 또는 스몰더를 쓰고 있으면 코그모 확률이 줄어들고, 그리고 코그모에서 람머스 또는 스몰더로 바꾸더라도 확률이 그대로인 것입니다. 이제 코그모가 겹쳤을 때 삼성을 찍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지난 패치에는 코그모 삼성이 막 세 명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는 그러한 모습을 보기가 매우 매우 어렵거나 불가능에 가까워지게 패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람머스가 버프를 받았습니다. 얼만큼 유의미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스몰더하고 람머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성장 스탯이라던가 아니면 특수 효과가 너프를 받았기 때문에 어, 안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멘토가 이제 조정을 받았습니다. 라이즈 데미지는 버프를 받았지만 야스오의 뒷라인 파고드는 능력이 너프를 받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앞에서 요네가 버프를 받았었죠. 요네, 리신 또는 볼리베어 이러한 유닛을 에이디 앞라인 캐리로 쓰고 야스오한테 아이템을 그만 줘라. 사 멘토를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삼 코스트한테 캐리 아이템을 주지 말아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증강 살펴보겠습니다. 영증들이 좀 버-, 너프를 받았는데요. 케넨 영증이 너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문도 영증도 너프를 받았습니다. 쉔 영증도 너프를 받았습니다. 영증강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각이 어울린다면 파워업이라는 시스템 때문에 고점이 매우 높고 그리고 안정적이었는데 이러한 패치를 통해서 영웅 증강 선택률이 좀 낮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오라 추적 너무 사기였죠. 사 다시 삼에 오 코스트 이성을 주고 그리고 심지어 어울리는 아이템을 하나 준다는 점이 너무 사기였는데 이제 아이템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백댄서 증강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사실 백댄서 증강은 매우 강력한 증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전투가 시작할 때 공속이 바로 한번 증가하면서 시작하기 때문에 아이템 그리고 이성작이 잘 됐으면 상당히 강력한 증강이었습니다. 커다란 친구 버프, 그리고 피해 경로 증강이 이 다시 일에 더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쓰레기 증강이죠. 하지만 약간의 버프를 통해서 기본 피해 증폭이 십이 퍼센트가 됐습니다. 헤비급 뭐 요새 이러한 조합을 할 때 전투 증강으로서의 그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선물꾸러미입니다. 선물꾸러미 같은 경우에는 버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삼, 사 스테이지 두 번만 주고 오 스테이지에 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냥 버-, 버프죠, 버프. 오 스테이지에도 선물꾸러미를 준다, 이런 뜻이고요. 특히 reroll deck을 할 때 value가 높은 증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면의 어둠이 너프를 받았습니다. 케일 삼성이 빠르게 찍혔을 경우에는 일 등을 거의 확정지을 수 있는 좋은 전투 증강이었죠. 하지만 너프를 받았습니다. 종목 분산 투자 삭제, 그리고 황폐는 패치가 됐는데 전반적으로도 좋아진 것 같습니다. 황금빛 퀘스트가 난이도에 비해서 리턴이 안 좋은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는 선택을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오 코스트 버프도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수호자 너프. 수호자 같은 경우에는 너무 사기였죠. 저그랄라 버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는 머리들이 새로 들어왔는데 기본적으로 두 개의 조건은 똑같습니다. 별 레벨 초합이 십사. 일반적으로는 모두 이성작이겠죠. 그러니까 일곱 마리의 mech 유닛을 전부 이성작을 하고 십 레벨에 도달하면 메카 합체 프로토콜이 활성화돼서 일 등을 한다. 이러한 뜻이고요. 이제 메카 로봇이 공격 속도를 얻으면서 유닛을 주는 그런 증강으로 개편됐습니다. 도화선 점화 증강 삭제. 사실 이 다시 일이 아니라 그냥 아예 삭제했으면 좋은 게 이거 버그도 있어가지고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최대치 삭제. 최대치 같은 경우에는 이, 삼 코스트 reroll 할 때 너무 value가 높았죠. 그리고 주인공이 너프를 아주 크게 받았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턴 시작마다 여가지고 삼 다시 일에 거의 확정적으로 삼성을 받았는데 이제 세 턴 후에 시작이 된다는 뜻은 그냥 주인공을 선택하지 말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심지어 케넨이 너프를 받았기 때문에 주인공을 선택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준비운동 버프, 소규모 팀 너프. 그래도 쓸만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무한한 힘 완성 아이템이 모렐로가 들어있어가지고 좀 애매했거든요. 사 다시 이에 이미 치감 설계를 해놓은 경우에는 어? 이걸 선택해야 돼? 싶은데 이제는 내셔 복원 거의 세트죠. 그래서 조금 픽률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도적의 장갑이 스테이지뿐 아니라 플레이어 레벨에 따라 더 높은 단계의 조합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버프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확실하지 않습니다. 게임 스테이지에 따른 더 높은 단계의 조합을 너프를 했으면 이게 버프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직접 플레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온 충격기 버프, 휘바라기 버프. 너무 안 쓰이는 아이템들이었기 때문에 버프를 해준 모습이죠. 찬 밤끝 버프. 한때는 찬 밤끝이 거의 가장 좋은 찬템 중 하나였는데 이번 시즌 넘어와서는 안 쓰이는 아이템이 됐었죠. 버프를 받았고요. 찬 이온이 엄청나게 큰 버프를 받았습니다. 스탯이 좀 많이 올랐는데요. 이제 막각이 없는 경우에는 찬 이온도 좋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찬 내셔 너프, 아칼리 저격 너프죠. 다음은 유물입니다. 새벽심장 너프. 역병의 보석 같은 경우에는 조정인데 더 좋아졌는지 안 좋아졌는지는 인게임 들어가 봐야 알 것 같습니다. 루덴 삭제, 생대 같은 경우에는 조정, 스탯이 대폭 상향됐는데 사거리를 두 배로 증가시키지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뒷라인을 타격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메리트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너프 같습니다. 그리고 방한장갑 버프, 승천의 부적 버프. 이제 파워업 변경사항 보겠습니다. 이번에 이벤트로 인해서 신규 파워업이 많이 들어왔는데 해당 내용은 홈페이지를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이 워낙 많아가지고 신규 파워업을 잘 다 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너프 그리고 버프만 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응형 피부 버프. 아무도 안 쓰는 파워업이었는데 버프를 받았죠. 그리고 총공세 버프. 총공세 상태 같은 경우에는 영원한 브론즈가 떴을 때 지금 간혹 이제 나오는 그런 선택지인데 어, 좀 힘들 것 같긴 합니다. 왜냐면 에이디템 설계 자체를 안 하고 가기 때문에 아칼리를 각을 보는데 creep에서 에이디템이 너무 많이 나오면 이제 총공세까지 볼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선의 방어 버, 너프, 뽀삐 저격 너프죠. 기습 타격 버프, 이중 타격 버프, 케일이 티어가 많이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결승 진출 버프, 그리고 힘모으기 너프, 징크스 저격 너프죠. 이렇게 별수호자 너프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극한의 활력 버프, 앞라인한테 극한의 활력을 주는 선택지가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안 끝나서 버프가 저는 상당히 좀 중요한 것 같은데요. 제이스, 카타리나 이러한 조합을 할 때 일 스테이지 아니면 이 다시 일의 열매를 넣어봤는데 아직 안 끝나서가 뜨면 그냥 그렇게 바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구천초가 너프, 더 밝은 빛으로 럭스 전용 파워업이죠. 버프, 천공관통 너프, 그리고 별수호자 전용 이제 파워업이었던 별항해자가 버프를 받았는데 가중치가 줄어들었습니다. 별항해자는 여전히 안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가중치가 줄어든 게 버프라고 봅니다. 그리고 요구 조건이 사 별수호자가 됐습니다. 기존에 별항해자를 안 뽑기 위해서 별수호자를 다 내리고 징크스 하고 뽀삐한테 파워업을 줬는데 이제는 그냥 한 이 별수, 삼 별수면 굳이 그걸 신경을 안 쓰고 그냥 파워업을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우등생 가중치 줄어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이스 캐틀 할 때 제이스한테 우등생이 아주 좋다고 생각하는데 너프를 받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 전투사관이 떠야지 우등생이 뜨기 때문에 이제 원래는 삼 다시 육부터 빠르게 빠르게 굴릴 수 있거나 아니면 열매가 앞당겨지는 조우자는 이 스테이지부터 경험치를 굴릴 수 있었는데 그런 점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그마한 공포 버프, 재주꾼 삭제, 드디어 삭제됐네요. 버그도 많고 되게 불쾌한 파워업이었는데 삭제가 돼서 다행입니다. 불굴의 의지 버프, 그리고 베테랑 멘토 너프. 근데 잔나가 원래도 일 티어였는데 너프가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잔나는 그냥 S tier예요. 패치 후에도. 그 다음에 무게추 너프. 무게추 같은 경우에는 카타리나한테도 되게 좋았는데 너프를 받았네요. 그리고 이제 특성을 요구하는 파워업이 이 스테이지에서도 반영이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메크가 켜져 있거나 별 소자 켜져 있거나 전투사관학교가 켜져 있거나 이러지 않았으면 이제 삼, 사 스테이지는 안 떴는데 이제는 이 스테이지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버그 수정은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티어 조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색깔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파란색은 에이피, 주황색은 구인수, 노란색은 인피, 에이디, 그리고 빨간색은 피바라기, 브론즈 아이템입니다. 이번에 자, 멘토 잔나가 거의 너프를 안 받았기 때문에 S tier고요. 코그모가 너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팩 자체가 너프를 받은 건 없기 때문에 요새 상징이 있을 때 야스오와 이제 쌍캐리를 쓰는 요새 코그모 또는 유물이 있을 때 봉쇄 코그모 S tier입니다. 다음은 아칼리. 아칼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색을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내셔 내셔 수은이 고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칼리 S tier. 다음에 카타리나 S tier. 카타리나는 전 패치에도 좋았는데 이번 패치에 다른 조합들이 너프를 많이 받았는데 카타리나는 너프를 안 받았습니다. 따라서 S tier입니다. 그 다음은 칠메크 너프 받아서 A tier입니다. 별수호자도 너프 받아서 A tier, 소울파이트도 너프 받아서 A tier, 그리고 헤비급 reroll은 너프 받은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B티어에서 A티어로 올려주고요. 케일 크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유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메타상 너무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잔나한테 지고, 그리고 코그모한테도 지고, 아칼리한테도 지고, 되게 상성이 안 좋은 게 많습니다. 심지어 카타리나 아칼리 상대로는 거의 그냥 이기는 게 불가능할 정도로 상성이 안 좋기 때문에 B티어입니다. 그리고 육마법사. 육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빌드업을 연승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면 그웬 의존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B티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스 캐틀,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삼성이 찍히면 거의 체급이 일황일 정도로 아주 체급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성일 때 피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B티어입니다. 카이사, 어, 이번에 생대 패치가 됐고 초반부터 뜨면 다른 조합들이 너프를 받아서 할만해 보이긴 하는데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상황을 많이 타는 조합들인데요. 전쟁기계 value, 요새 자야, 육요새 value, 그리고 크루진, 멘토, 세나라이즈 이 정도까지가 쓸만한 조합이고요. C티어부터는 많이 힘든 조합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